괴담의 시작은 19세기 미국 남부 테네시주에서 벌어졌습니다. 로버트슨 카운티에 살고 있던 농부 존 벨 시니어는 1817년의 어느 날 밖에서 농장을 관리하다가 기묘하게 생긴 어느 생명체를 발견합니다. 마치 개와 흡사해 보이는 짐승이었지만 머리는 토끼와 닮은 매우 기묘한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 존 벨은 이 알 수 없는 짐승에게 총을 쐈고 그 동물은 어디론가 도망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며칠 후 존 벨의 아들과 딸도 희귀한 현상을 목격합니다. 존의 아들은 울타리 위에 앉아있던 처음 보는 아주 거대한 새를 목격했고 그의 딸은 어디서 왔는지 모를 정체불명의 소녀가 초록색 드레스를 입은 채 그네를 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상한 것을 목격한 것은 가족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존 벨의 집에서 일하던 하인들 역시도 아주 커다란 검은색 개 한 마리가 돌아다니는 것을 봤는데요. 하인들이 이날 이 검은색 개를 목격한 뒤부터 그들이 묵고 있던 숙소에 괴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저녁 내내 문과 벽을 누군가 두드리는 소리가 났으며 개들이 크게 싸우는 소리까지 밖에서 들려왔지만 놀란 하인들이 총을 들고 밖에 나가서 살펴봐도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면 이 현상이 반복됐습니다. 하인들은 처음에 존 벨에게 이 사항에 관해 보고했지만 존은 그들이 헛것이나 환청을 들은 것이라 생각했고 그것도 아니면 주변의 야생동물들 탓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인들의 숙소에서 벌어지던 이 괴현상이 며칠 뒤에는 존 벨의 집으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괴현상은 존 벨과 가족이 머무는 집으로 옮겨가면서 더욱 기괴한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문과 벽을 두드리거나 개들이 싸우는 소리 말고도 침대를 갉아먹는 소리, 바닥에 쇠사슬이 끌리는 소리 등 또 문가에 걸어둔 종을 시끄럽게 울리기도 하며 여러 가지 소음을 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소음만이 문제의 핵심이 아니었습니다. 농장의 주인 존 벨의 입이 마비되는 일이 벌어지고 아들과 딸의 침대 시트가 저절로 벗겨지는 등 이제는 직접적으로 사람들에게도 해를 끼치게 되었는데요. 특히 존 벨의 딸 베시를 집중적으로 괴롭혔으며 그녀의 뺨을 때리고 꼬집는 등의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존 벨은 친구인 제임스 존스턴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제임스는 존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그는 존의 가족이 겪는 괴현상을 직접 눈으로 보고 나서 이것이 악령에 의한 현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물론 존 벨은 그의 말을 처음에는 믿지 않았지만 논리적으로 설명하기엔 불가능한 현상이 벌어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의 말이 맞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존이 살던 지역에는 그의 집에 귀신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퍼지게 되었고 벨 집안에 나타나는 마녀라는 뜻으로 벨 위치, 즉 벨 마녀라는 별명을 붙였는데요. 이에 큰 흥미를 느낀 사람들이 존의 농장을 방문합니다. 그의 집에 방문한 사람들은 직접 괴현상을 겪고는 실제로 벌어지는 기묘한 일을 보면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농장을 방문한 어느 방문객이 유령에게 말을 걸자 유령이 대답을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대체 당신은 누구이며 왜 이런 짓을 하는지 묻자 이 귀신은 자신이 이곳에 묻혀있던 케이트의 영혼이며 존의 농장이 자신의 무덤 위에 지어지는 바람에 자신의 평온을 방해했고 그래서 이들을 괴롭힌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근처에 있는 동굴에 주로 머물고 있으며 존 벨의 가족을 괴롭히려고 이곳에 왔다고 했는데요. 이후부터 이 벨 위치는 케이트라는 이름으로도 불리게 됩니다. 제임스 존스턴의 아들이었던 존 존스턴은 이 케이트가 진짜 유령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 영혼을 시험할 수 있는 질문을 하나 생각해냈습니다. 존스턴에게는 다른 지역에 살던 할머니가 있었는데요. 만약 하인들이 일을 잘못하거나 실수한다면 자신의 할머니가 어떻게 말할 것인지 아느냐고 묻자 이 영혼은 할머니의 억양과 목소리를 그대로 흉내냈다고 합니다. 결국 존 존스턴은 영혼의 실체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 가족과 벨 위치, 케이트와의 불편한 동거가 계속됩니다. 그녀의 영혼은 존 벨의 가족을 집요하게 괴롭혔는데요. 밤마다 이상한 소리와 괴현상을 만드는 것은 물론이고 존 벨의 딸인 베시가 혼기가 가까워져서 조슈아 가드너라는 남성과 약혼을 하자 절대 결혼해선 안 된다며 집중적으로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결국 베시는 이 마녀 때문에 파혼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다른 이야기에서는 오히려 이 마녀가 결혼을 하라고 요구해서 해당 남성과 결혼을 하게 됐다는 내용으로도 전해집니다. 케이트는 특히 가장이었던 존 벨을 무척이나 싫어했습니다. 그가 무덤 위에 농장을 지은 장본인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820년 결국 사건이 벌어지고야 말았는데요. 존 벨이 어느 날 저녁 식사 후 갑자기 쓰러진 것이었습니다. 의사를 불러 진찰하자 뭔가를 잘못 먹은 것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이 저녁 식사를 했기 때문에 식중독이나 뭔가를 잘못 먹었을 확률은 거의 없었는데요. 이날 저녁 늦게 벨 위치 케이트는 존 벨이 저렇게 된 것은 자신의 소행이라고 말합니다. 놀란 가족들이 그게 무슨 말이냐며 묻자 영혼은 가족들을 존 벨이 누워있던 방으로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는 천장에 있던 구멍에서 뭔가를 떨어뜨렸는데요.
천장에서 떨어진 것은 바로 작은 병이었다고 합니다. 이 병 안에는 알 수 없는 액체가 들어있었고 벨 위치 케이트의 영혼은 이 병 안에 든 것이 독약이며 자신이 존 벨의 음식에 이것을 넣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존 벨 주니어가 이것이 독약인지 알아보기 위해 병 안에 들어있던 액체를 접시에 부어넣고 우유와 섞은 다음 집 바깥에 쥐들이 먹도록 만들었는데요. 잠시 후 나가서 이 접시를 확인해보니 주변에 이것을 먹고 죽은 쥐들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심하게 앓던 존 벨은 결국 이튿날 숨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독하게 그의 집안을 괴롭힌 벨 위치 케이트는 존 벨이 숨진 얼마 후인 1821년 갑자기 집을 떠나겠다고 가족들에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정확히 7년 후에 다시 돌아오겠다고 말했는데요. 정말로 케이트의 영혼이 떠나겠다는 선언 이후 즉시 괴현상과 기묘한 일들이 멈췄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영혼이 선언했던 대로 7년 후인 1828년부터 다시 기묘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네요. 그런데 또 마음이 바뀌었는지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1828년 다시 한번 집을 떠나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1900년대에 다시 돌아오겠다고 말했는데요. 실제로 그 뒤로 오랫동안 집안을 괴롭히던 현상은 다시 말끔히 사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1900년대부터 다시 이상한 일들이 보고됩니다. 벨 농장의 근처에는 동굴이 하나 위치해 있었습니다. 바로 벨 위치 케이트가 머무르고 있다던 그 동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동굴은 벨 위치 케이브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는데요. 1937년 이 동굴 근처에 또 다른 농장을 소유하고 있던 농장 주인 루이스 게리스는 괴이한 소음을 듣게 됩니다. 뭔가가 동굴 벽에 강하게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종이가 바스락거리는 소리 등과 더불어 희미하게 음악 소리까지 들려왔다고 전해집니다. 누군가 장난을 친다고 생각해 동굴 안에 들어갔지만 당연히 동굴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비교적 최근에 사람들이 체험한 괴현상은 바로 1986년 테네시안 신문사의 기자들이 겪은 일이라고 합니다. 사진작가 빌 윌슨과 기자였던 데이비드 제라드는 이 마녀의 동굴에서 기묘한 현상이 벌어졌다는 사례를 듣고 하룻밤을 보내기 위해 시의 허락까지 받았는데요. 처음 이들은 동굴 깊숙한 곳에서 들려오는 신음소리를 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안에 들어가 소리의 근원을 조사하려 했는데요. 이들이 동굴 안으로 들어가자 이번에는 입구 근처에서 알 수 없는 커다란 소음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서둘러 다시 입구로 간 이들은 소음의 원인을 찾았는데요. 바로 근처에서 날고 있던 전투기의 소음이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소리의 원인을 알게 되고는 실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실망감도 잠시였습니다. 방금 이들이 돌아온 동굴의 안에서부터 소름 끼치는 여성의 비명소리가 길게 들려왔던 것입니다. 분명 두 사람이 갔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도 말입니다. 결국 이들은 동굴에서 하룻밤을 지내는 것을 포기하고 장비를 챙겨서는 그대로 동굴을 떠나버렸다고 하네요.
물론 이런 괴담들이 늘 그렇듯이 사람들의 착각이라거나 혹은 출처를 알 수 없는 이야기들에 살이 붙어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과장이 되었다는 설명도 존재합니다. 존 벨이 숨진 건 역시도 그의 지병 때문이며 벨 위치나 독약 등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도 합니다. 다만 실제로 이 벨 위치 괴담 자체는 무척 유명해서 벨 위치 cave나 존 벨의 집이 있던 곳은 관광객들을 위한 장소로 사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벨 농장 그리고 근처에 있던 벨 위치의 동굴에서 기괴한 현상을 겪은 사례들이 여러 차례 보고된 것은 분명 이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혹시 근처에 여행을 가실 일이 생기신다면 한 번쯤 들러서 직접 체험을 해보셔도 좋을 듯 하네요. 테네시주의 전설로 내려오는 마녀의 이야기, 벨 위치 괴담이었습니다. 오늘 미스터리 어떠셨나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에 방문하셔서 더 많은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미스터리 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